청년은 특혜 아닌 공정을 원하고 있습니다. 재보궐선거 이후 청년 민심을 두고 백가쟁명식 해석이 난무합니다. 선거를 앞두고 청년은 전통적 진보, 보수라는 이분법을 거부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우리 정치가 청년 세대를 있는 그대로 직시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저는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기회가 많던 시대를 살았습니다. 서슬퍼런 군부 독재가 계속되고 제도적 민주화가 불비하여 지금보다 불공정은 훨씬 많았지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는 데는 모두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도 그래서 가능했을 것입니다. 지금 청년들이 사는 세상은 너무도 다르지요. 열심히 일해서 대출받아 집 사고 결혼하는 공식은 이미 깨진 지 오래입니다. 사회의 성장판이 예전 같지 않아 선택지는 줄었고 부모의 재력에 따라 나의 미래가 결정되는 신분제에 가까운 세습자본주의가 심화되었습니다. 노동에서 버는 돈으로는 치솟는 집값을 감당할 수 없으니 주식과 비트코인에 열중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기회의 총량이 적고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 그만큼 불공정에 대한 분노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대 갈등도 성별 갈등도 이런 시대적 환경 조건과 맞물려 있습니다. 성별 갈등은 존재하는 갈등입니다. 여론조사를 통해 이공삼공 세대가 뽑은 가장 큰 사회 갈등으로 꼽힌 지 몇 년이 되었는데 그동안 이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부터 우리 사회가 성찰해야 할 대목입니다. 청년 여성도 청년 남성도 각각 성차별적 정책이 있다고 호소하고 있다면 있는 그대로 내어놓고 토론하고 합의 가능한 공정한 정책을 도출하면 됩니다. 가장 나쁜 것은 갈등을 회피하고 방치하는 것입니다. 비단 몇몇 군 관련 정책으로 청년 남성의 마음을 돌리려는 시도는 성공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다짜고짜 오는 아이 떡 하나 주는 방식으로는 모두에게 외면받습니다. 청년 세대는 공정을 원하지 특혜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병사 최저임금, 모든 폭력으로부터의 안전 강화, 경력 단절, 해소 및 남녀 육아휴직 확대, 차별과 특혜 없는 공정한 채용 등 성별 불문 공의 동의하는 정책 의제도 많습니다. 회피하지 않고 직면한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지속 가능한 성장의 동력을 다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먹고 사는 문제, 경제적 기본권을 지켜내고 청년은 물론 모든 세대에게 존엄한 삶을 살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가 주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줄곧 말씀드리는 기본소득, 기본주택, 기본금융 모두 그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대로 혹은 성별로 나누어 누가 더 고단한지를 경쟁하는 악습에서 벗어나 함께 공통의 문제를 해결하는 여정에 나설 때입니다. 서로를 향한 극심한 반목과 날선 말들이 난무하여 당장은 막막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사회가 그동안 이루어온 성취를 생각하면 이 갈등 역시 충분히 해결할 역량이 있다고 믿습니다.
다음은 기본소득 국제 컨퍼런스 뉴스입니다. 아브히지트 바네르지 매사추세츠 공대 교수, 조지프 스티글리츠 컬럼비아대 교수 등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 국제 컨퍼런스 발표자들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위기 속에서 기본소득이 방역 위기와 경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부터 킨텍스 삼 층 그랜드 볼룸에서 진행된 국제 컨퍼런스는 아브히지트 바네르지 엠아이티 교수의 기조연설로 시작됐다. 바네르지 교수는 케냐에서 시행 중인 기본소득 실험을 언급하며 이만 삼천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하루에 일 인당 칠십오 센트씩 십이 년간 지급하는 실험이라며 현재까지 이 년간 데이터를 보면 기본소득이 사람들을 나태하게 만든다는 증거는 없었다. 돈을 받지 않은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노동시간이 줄지도 않았고 흥청망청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분야로 창업이나 전업을 하는 등 변화를 보였다고 설명했다. 바네르지 교수는 이어 사람들은 기본소득을 신중하게 사용했으며 가난한 사람은 기본소득으로 인한 기회를 잘 활용했다며 기본소득이 사람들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혜택은 소득 그 이상이다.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자격을 갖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조지프 스티글리츠 컬럼비아대 교수는 이십구 일 기본소득과 팬데믹을 주제로 한 기조연설에서 감염병의 세계적 대유행 상황에서의 기본소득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다. 그는 코로나 위기로 경제 시스템의 취약성과 우리 사회 불평등 수준이 그대로 노출됐다며 이런 상황에서 많은 국가들이 기본소득 또는 그와 유사한 프로그램을 시행하며 가장 취약한 개인들을 보호했고 경기 침체가 더욱 악화되는 것을 막았다. 최소 기본적 수준을 제공하기 때문에 아프면 출근을 하지 않아도 되고 이를 통해 질병이 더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다고 말했다. 이어 코로나 대응에 있어 기본소득이 효과적이라는 게 입증됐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기본소득이 그 전보다 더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며 각국은 언제든 이 같은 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기본소득이 신속하게 시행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특히 스티글리츠 교수는 경기도 재난기본소득을 언급하며 경기도의 프로그램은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화폐로 기본소득을 지급해 지역경제에 도움이 됐다. 또 카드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신속하게 지급해 절실한 사람들을 위기에서 구했다며 한국은 이런 정책을 통해 세계적 모범 사례가 되었고 앞으로도 모범 사례를 제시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기본소득이 재원 낭비며 생산성을 하락시킨다는 의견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도 많았다.
이십팔 일 오후 코로나십구 팬데믹 우리 삶의 위기 기본소득을 주제로 열린 세션에서 필리프 팜파레이스 기본소득지구 네트워크 명예공동회장은 기본소득을 필요 없는 사람들에게까지 지급하는 것은 재원 낭비라는 의견도 있지만 경기가 회복되면 이들의 구매력을 활용할 수 있어 회복 탄력성이 커진다며 비용 문제도 총 비용이 아니라 복지 혜택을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을 제외한 순비용을 봐야 한다. 에너지세와 탄소세를 부과하면 재원 문제는 어느 정도 보완될 수 있다고 말했다. 생산성이 하락한다는 우려에 대해서는 이제는 경제 모델의 전환이 필요하고 기술 진보를 잘 활용함으로써 해결 가능한 문제라며 이십일 세기는 유연한 생산성이 더 필요한 시기이고 기본소득은 평생교육과 훈련이 가능하게 해 자신들의 경력을 재정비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라고 반박했다. 가이 스탠딩, 영국 소아스, 런던 대학교 전임 연구교수는 기본소득은 포퓰리즘이 아니다. 미래에 지속될 팬데믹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만성적으로 불안하게 되면 신파시즘적 포퓰리즘이 도래할 것이고 기본소득은 이를 물리칠 것이라고 역설했다. 한편 이십팔 일 특별 세션 종교 관점에서 바라본 기본소득과 이십구 일 특별 세션 대동법 현대적 의미의 기본소득은 기본소득에 관한 새로운 주제를 제시하며 이천이십일 기본소득 국제 컨퍼런스에 차별성을 부여했다. 박상훈 천주교 예수회 인권연대 연구센터 소장은 가톨릭 사회사상 관점에서 기본소득의 정당성에 대해 이야기했으며 이정철 경북대학교 영남문화연구원 전임연구원과 유영성 경기연구원 기본소득연구단장은 십칠 세기 조선의 정권 안정의 원인이 대동법에 있음을 강조하며 대동법의 현대적 모델이 기본소득이라고 주장했다. 이 밖에 기본소득 입법, 생태적 전환을 촉진하는 기본소득, 재난기본소득, 사회적 재생산으로서의 기본소득, 기본소득 재원조달, 기본소득과 지역화폐 등을 주제로 하는 세션이 진행됐다. 용혜인 기본소득당 국회의원, 서정희 군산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 조레 핑투, 포르투갈 미뉴대학교 연구원, 알마즈 젤레케, 뉴욕대학교 상하이 캠퍼스 교수, 금민 정치경제연구소 대안소장, 수사나 마르틴, 벨몬테 스페인, 에이사 과학 코디네이터 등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참여한 열띤 토론이 이어졌다. 한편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에는 이십구 일 오후 한 시 기준 이틀 동안 오십칠만 팔천백오십 명이 참가해 기본소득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